매번 이야기한 것처럼 천자문을 여러분들이 눈으로 배우고 입으로 할 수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지난 시간에 했던 거, 그죠? 1절 했던 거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갈 거예요. 천자 복습 시간을 하기 전에 동영상을 먼저 한번 볼 거예요. 한번 보세요. 이 동영상 뭐가 잘못됐는지 한번 보세요.
아버님, 어머님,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래, 시끄럽다.
자, 보세요. 뭐가 잘못됐는지.
한길로입니다.
아, 일방통행이야 뭔 한길로요. 참.
서울놈이여 저거.
아, 그게 정식이요?
나도 심했다. 봤다, 심했다.
거수경례 아니고?
나, 앉아, 앉아, 앉아.
예?
큰절하라고, 큰절.
아, 한길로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앉으셔, 앉으셔.
저 손 좀 봐 저거.
다시 앉으셔. 앉으셔. 우리 세 뭐냐?
앉으세요.
앉으셔.
우리가 지금 죽은 사람이요?
앉으셔.
그런 게 봐요.
심했대.
놈들이 보면 제사 지내는 줄 알겠네.
봤다, 심했대.
여기 잘 보면은 예절을 배워, 예절.
대충 하지 마세요. 절 받았어요.
네, 알았어요.
예절 한번 보세요.
대충 같은 소리 하고
우리
네.
있네.
공수인사 배웠죠?
어느 집안에서 누구
네, 배웠어.
네.
가르침을 받았길래 저 나이 되도록 절하는 법도 모른디야? 이여 아니여.
네?
손.
응.
손 어떻게 써?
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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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봐.
손 아파요.
아이, 보냈네.
손 떼는 거야. 손 아파요.
죽은 거요.
손 떼는 거야.
절할 때 남자는 왼손이 위로, 여자는 오른손이 위로예요.
떼면 안 돼. 손 빠게.
응? 이렇게.
그렇지.
손 떼야.
절 다시 올리겠습니다.
아, 시방 제사지냐?
절.
어?
제사.
절을 두 번씩이나 하게?
우리를 두 번 죽일라나 보네요.
그래.
우리가 배웠죠? 인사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죠? 남자는 왼손이 앞으로, 여자는 오른손이 앞으로. 그렇죠? 배웠죠?
네.
여기서는 지금 교육을 받지 않아가지고 남자가 오른손 앞으로 나왔기 때문에 예절이 어긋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절을 할 때에는 왼손이 앞으로, 남자는 이렇게, 그죠? 공수인사를 할 때는 이렇게 인사하는 거예요. 아셨죠? 알고 있지만 혹시나 까먹었을까봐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근데 오늘은 이게 무슨 자예요?
하늘천.
하늘천자예요. 하늘천자. 하늘천자는 그 두 일자에 사람이 모아져 있는 내용을 하늘천이라 그래요. 이게 하늘천자예요. 오늘은 1단계 1절 배웠던 걸 하나하나 다 짚고 넘어갈 거예요. 그죠?
팔.
자, 모르면 책자를 보면 알아요. 책자를. 책을 보세요. 자, 얘는 무슨 자예요?
깡지.
땅지. 그죠? 오. 태구 씨도 한번 그 책을 보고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누웠네.
땅지자예요.
자, 세 번째는 무슨 자예요?
검은연
거물현. 오, 거물현자. 책을 보고 이야기를 하세요. 거물현자. 그죠? 거물현자 맞아요. 세 번째는 무슨 자예요, 이게? 무슨 자예요? 누를황.
누동왕
누를 황자.
누루와
누를 황자예요. 모르면 책을 보고 오늘 하나하나 다 짚고 넘어갈 거니까 보세요. 누를 황자. 자, 세 번째는 무슨 자예요, 얘가?
누루와
집주
집주.
집주
예, 집주의 집우예요. 집주자죠? 그쵸? 예, 집우예요.
집주 지부 지부
집우. 집우. 그쵸? 예, 순서를 보세요. 집우. 자, 다음에는 얘가 무슨 자예요?
지부 검은연 집주 집주
아니, 얘가 집주. 예, 집주. 이 책을 보고 이야기를 하면 좋겠어요. 지금 여기거든요. 근데 다음 여기 나올 거예요. 그죠? 자, 얘가 무슨 자냐면은 여기 넓은 홍.
너무 너무
예, 넓은 홍. 그쵸? 넓은 홍자. 넓은 홍자예요. 다음에 무슨 자예요?
거칠왕
거칠 황. 태교씨 책 안 봐? 자, 예, 거칠 황자.
거칠왕자는 이건
자, 거칠 황자 이거 한 거예요. 다음에 이거 나올 거예요. 그죠? 다음에는 거칠 황자.
빨리 와. 시원하다. 눌려.
지각생은 손 들고 있어야 되는데 무릎 꿇고.
집으로 갔다 왔어.
그랬어요? 예. 자, 이거 무슨 자예요? 자, No!
입구
이거.
입구 나를
거기 날이
날일자. 날일자예요. 날일자. 알겠죠?
날짜, 날짜, 날짜.
예, 날일. 자, 날일.
나를
다음에는 또 보면은 이게 무슨 자예요?
아롤
달월.
어,
달월자. 태교 씨도 책을 봐야 돼. 예, 달월.
여기 있잖아.
달월. 그치?
8월 날일.
달월자예요. 달월. 자, 임효주 씨가 한문을 많이 알고 있어요.
효준이 잘해요.
야, 이게 무슨 자예요?
걸추 유추
이거 앉으세요. 이거 마셔.
예.
이거 마셔. 이거 뭐야?
유추 8월
봐봐, 봐봐.
예, 촬영.
촬영
안으로 들어가세요, 안으로. 예. 촬영자. 촬영자예요.
이거 마셔.
예, 촬영자.
촬영
자, 다음에 무슨 자예요?
이거 앉으세요. 이거 봐봐요.
기, 뭐죠? 기, 뭐죠?
이거 봐봐요.
기.
유추 유추
기울축. 그죠? 예, 기울축이에요.
이거 뭐야? 봐봐요.
기울축.
유추 유추
자, 기울축.
종이 또 있다, 나무대.
자, 기울축이고.
아, 이거 종이 없네, 종이. 하나 봐요.
기울축이에요. 자, 다음 얘는 무슨 자예요?
벌진 벌진 벌진
별친. 예. 별친. 별친자예요. 자, 책자를 보시고 하는 거. 자, 얘는 무슨 자예요? 책자.
직구
자, 무슨 자 어디 있어요?
잡수 잡수
예, 잡수. 그죠? 예, 잡수. 예, 잡수예요. 예, 예.
잡수
갈수
다음 얘는 무슨 자예요?
별령 별령
아, 별일열. 별일열.
열 벌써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열자. 열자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별령
네 개.
여기.
77, 4개.
열자.
얄자, 77, 4개.
별령
책 좀 보고, 여기. 자, 책을 가져야 되고 가까이 있어.
별령
열. 자, 열.
열, 벌, 일열.
야.
별일열.
별령.
자, 여기. 선생님이 안 가르쳐주고 금방 때려. 괜찮아. 금방 안 가르쳐드려.
예, 찍어.
그죠? 자, 별일열.
별령.
찍으세요.
자, 다음은 무슨 자예요?
예, 찍어요.
자, 자, 베풀장.
베풀장. 베풀장.
베풀장.
이거 찍어봐요.
자, 베풀장이에요?
베풀장.
하나, 둘, V.
베풀장. 선생님도 베풀장.
베풀장.
아, 찍었네.
자, 베풀장 맞아요? 자, 예.
베풀장.
다음 얘는 무슨 자일까요? 자, 잘한자.
감출장. 감출장.
잘한. 예.
사랑.
예, 잘한.
어우, 추워.
예, 잘한.
어우, 추워.
사랑.
예, 잘한자예요.
찰한. 찰한, 어우, 추워.
예.
추워.
자, 다음은 얘는 무슨
찰한.
올레.
자예요? 올레.
올레.
올레. 예, 올레, 올레예요.
원래.
올레자. 자, 예. 올레, 올레. 올레 맞아요. 올레. 자, 얘는 무슨 자예요?
가원.
갈왕. 예, 갈왕자. 그쵸? 예, 더울서예요. 더울서.
가을추.
예. 앞서가면 안 돼요. 더울서. 더울서가 어디 있을까요?
아, 더워.
여기서?
더웠어 어딨어?
가을추.
더울서가 어디 있어요?
섰어 어딨어?
여기잖아요.
더울소.
더울서. 다음 이거 나올 거예요.
갈원.
예, 다음은 얘 무슨 자예요?
여기 있네. 여기.
가을추.
벌써.
갈왕자.
벌써 여기 있네.
갈원.
갈왕.
갈원.
예, 갈왕자. 손을 짚어주세요.
아, 여기 있네. 이거 찾았다. 깜빡 안 보여.
손가락 짚고 계세요. 이렇게.
아, 여기 있네. 두 개 있네.
다음 얘가 나올 거예요.
두 개. 아, 여기
가을추.
자, 다음에는 자,
있네. 찾았네.
가을추.
화면 보시면 얘가 무슨 자예요?
아, 가자, 가자.
가을추.
예, 가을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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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앞에 똑같은 걸 찾아가 돌아가면 가을,
예, 가을추. 그렇죠? 예, 가을추.
가을추.
자, 가을추 맞습니다.
가을,
자, 다음에는 무슨 자일까요, 얘가요?
거둘수.
거들,
무슨 자예요?
거들수.
거둘수.
수, 수,
거둘수. 예, 수.
거둘수.
거들, 수,
거둘수. 거둘수예요. 예, 한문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거둘수.
겨울동.
이렇게 약간 띄워서 얘기한다고 그랬어요. 자, 거둘수.
거들.
겨울동.
그 다음에 얘는 무슨 자예요?
아, 추워, 추워, 추워.
겨울동.
추워. 동자.
겨울동.
겨울 동자.
겨울동.
짚어야지.
추워.
겨울,
겨울동.
겨울동.
예, 예, 겨울동.
겨울, 동,
겨울동. 겨울 되면 우리가 뭐 해야 되냐면 숨겨야 돼요.
감출장.
감출 뭐예요?
감출장.
무슨 자예요, 얘가?
감출장.
감출장. 예, 감출장.
장,
여기까지가 지금 그 천자문의 1절의 3분의 1 단계예요.
떨린다 떨려요.
예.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 책자를 보고 한번 읽어보세요.
떨린다. 별령.
이걸 화면에 안 띄워놓을 테니까 이거 보고 같이 한번 해봅시다.
별령.
자.
별령.
하늘천 땅지 거물현 누리와 이거를 그 책을 보고 따라서 해보는 거예요.
여기 있대.
시작.
자, 있지?
별령.
하늘천 땅지 거물현 누루와 지구집주 널구렁 검칠화 날일달월 잘령 기울추 별진잡수 별일열 베풀장.
여기.
한 번 한 번 더 여기까지 가는 거야. 자, 한 번 더 하늘천부터 시작. 하늘천 땅지 건물연 누와 지구질주 널구렁 거칠화 날일달월 잘령기울축 별진잡수 별일열 백불자.
이거 봐. 지주어. 여기 와.
잘했죠? 여기까지가 천자문의 1절의 3분 1단계예요. 아셨죠?
해봐.
자, 감출자까지.
아, 빨리 가.
자, 얘는 무슨 자일까요?
가,
이죠?
선생님 주면 돼.
얘는 무슨 자예요?
별량,
무슨 자일까요, 얘가?
별량,
윤달윤.
무슨 자일까요? 이 책자에 나와 있을까요? 안 나와 있을까요?
윤달윤.
안 나와.
여기 있네.
안 나와 있어요?
안 나와도 돼.
네.
색깔가 왜 달라?
안 나와도 돼.
예, 예, 예.
화면이랑.
야, 무슨 자예요? 자, 윤달윤이에요.
별량,
예, 윤달윤.
윤달윤.
예.
윤달윤.
윤다윤, 윤다윤,
자, 다음 얘는 무슨 자예요? 자, 다음 얘는 일울성.
성현아, 네 목표야.
예, 일울성.
이루성,
이룰성.
일울성.
이루성,
자, 화면 한번 보세요. 일울성.
이루성,
일울성자예요. 일울성자. 자, 다음은 무슨 자일까요? 자, 책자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어디 있어?
무슨 자예요?
올해가 어떻게 돼? 올해가 여기 있네. 해세.
자, 해세. 오, 해세.
해세,
선생님 무슨 자예요?
회색.
오, 선생님 모르나 봐요. 윤선희 씨는 무슨 자?
해세,
오, 해세. 옆에 선생님 모르는데 어떻게 알려줘봐.
날라요.
알려줘봐. 모른대요.
나는 거,
자,
아, 효준이가 알려준대요.
날죠. 나는 거.
회색. 그렇죠. 회색.
잘했어.
예, 회색. 자, 다음 자는 선생님들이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무슨 자예요?
법률. 법률.
예, 무슨 자예요?
문자계,
책자 보고.
법률.
예.
법률.
법률, 법률.
아, 법률.
예.
법률.
효준 씨 무슨 자예요?
율.
예, 법률자예요.
법률,
법률자.
법률,
예. 오늘은 멀리 안 갈 거예요. 법률.
법률,
예, 법률. 자, 얘는 무슨 자예요?
법률려.
음료, 음료,
음률려. 예, 음률려.
법률려.
예, 음률려.
음료,
예, 음률려예요.
요백,
법률려.
예, 음률려.
장요백.
자, 음률려. 자, 다음은 얘는 무슨 자일까?
법률,
오를조.
뭘 골라야지 우리가.
예, 이제 무슨
법률,
오를조.
자예요?
법률,
예, 예,
뭐를 줘?
거를 줘.
법률,
뭐를 줘?
고를려. 예,
어.
법률, 돌초,
고를 줘. 그 다음에 얘는 무슨 자예요?
아, 변신으로 오네, 변신으로 와.
양. 예.
다시.
양.
변양.
별량,
양, 변양. 예.
양.
별량,
예, 변양자예요.
별량,
변양. 자, 얘는 무슨 자일까요? 자, 책자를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구름운.
우리 구름이 있어, 없어?
구름운. 구름.
구름이 있어, 없어?
자, 저 무슨 자일까요?
구름 구름운.
변양자 다음에 여기. 예, 구름운.
구름은, 구름은, 구름은,
예, 구름운자예요. 예, 구름운자. 자, 다음 얘는 무슨 자예요?
오를.
오르등,
오를 등. 예, 등, 그죠?
오를.
얘는 오를 등, 그죠? 자, 다음은 얘 무슨 자예요?
네. 이를 찌, 찌.
이를 치, 이를 치자예요. 이를 치자, 그죠?
1을 7,
네.
자, 이를 치자, 아셨죠? 예, 이를 치.
맞아요. 7, 8.
자, 다음에 얘는 무슨 자예요?
B, B,
비우.
유.
어제 비 왔잖아요, 그죠?
비 왔다.
예, 비 올 때 쓰는 게 비우자 이거예요.
비.
B, 우, 우, 후가 우, 우,
비 올 때 쓰는 거. 예, 비, 우, 자. 그 다음에 비가 오고 나면은 안개가 끼죠.
네.
안개 끼는 걸 이슬이라 그래. 이슬로자.
이슬로,
이슬로.
이슬로.
이, 로,
예, 이슬로. 그죠? 예.
이슬로는 이슬로 하는 것도처럼 이슬로 뭐야.
그렇지. 비가 오고 나면 안개가 끼는 걸 이슬이라 그래요.
이슬로,
그죠?
네, 네.
예, 아셨죠? 예.
이슬로,
자, 얘는 무슨 자예요? 예.
매슬 결,
매질결.
맷돌.
예.
매슬 결, 결, 결혼할 결,
맷돌이처럼 나오는 거죠.
비가 오고 나면 안개가 끼죠.
매슬 결,
안개가 끼는 거는 나무에 맺혀서 물방울 맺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나무에 물방울 맺힌다고 해서 매질결이라고 그래요.
맞아요.
아셨죠? 자, 다음은 무슨 자예요?
맷돌.
예, 얘는 활위, 위,
위,
한위.
예.
위,
위자, 활위자. 그쵸? 활위. 그 다음은 얘가 무슨 자예요?
서리, 서리,
허리선.
서리상.
허리상.
그래서 비가 오고 나면 안개가 끼고 안개가 끼는 게
서리, 상,
누와.
물방울이 맺히고 이걸 갖다가 위아래에서 맺혀졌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서리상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책장에 있는 대로 처음부터 한 번씩 다시 한번 천자문 버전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부할 때.
읽어보자.
마칠 때.
선생님이 먼저 이야기를 하게 되면 하는데 한번 읽어보고 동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왔네. 2학년.
알죠?
예, 그래, 좋아요.
네.
재밌대.
선생님이 먼저 해보겠습니다. 하늘천 땅지 거물여 누루와.
예.
시작! 하늘천 땅지 거물려 누루와 지구집주 널브렁 거치라 날일달월 잘령기울주.
지, 날일달월 잘령기울조 멸진작수 별렬 백불장 자란올레 덜서가람 가을추거드수 별똥 밤출장 윤날윤 나물려 이룰성해세 법률 음률려 고를조변야 구름은 오를듯 이르시비읍 이슬로 매슬결 달위서리상
자, 이번에는 서당에서 하는 버전으로 몸을 앞뒤로 흔들으면서 좀 천천히 가보세요.
우와.
우리 친구들은 더 빠르니까.
천천히 할까?
예, 몸을 흔들면서 천천히 가보는 거예요. 시작!
하늘
하늘천 땅지 거물려 누라 지구집주 널브렁 거치라 날일달월
천당지 거물려 지구집주 널브렁 거치라 날일달월 영기울축 별진잡수 별열백불장 자란올레 덜서가라 가을추 거들스 별동병불장 은날윤나무야 이울성해슬 법률금률야 벌조경야 구름은 월등 일지기후 이슬로 매들결 할리서리사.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잘했습니다. 이게 그 청학동에서도 여기까지 1절을 배우는 게 대부분 15일 걸려요. 하루 8시간씩 해가지고. 근데 우리 친구들이 지금 하루 2시간 하는데 실제 교육 시간은 아마 1시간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요 과목은
근데 진도가 좀 빠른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다시 디버그 시키고 있는 과정인데 우리 그 어린 학생들이 어떤 예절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한번 봤어요? 어떤 예절을 하고 있는지. 우리 어린 학생들도 선생님이 시키니까 스스로 하겠다고 손을 들어요. 그죠? 근데 우리는 시키면은 거기에 손을 안 들어. 어떻게 해야 돼? 웃기는 거잖아요. 그죠? 잘못하고 있죠? 근데 다음 시간에는 손을 들수록. 아셨죠? 잠깐 쉬었다가. 우리 친구들이 그 1, 2, 3, 4 할 때에는 하루 한 시간 이게 잘 따라오더니 너무 머리 아프고 하는 것 같아서 내가 미안스러워서 많이 못 나가요. 잠깐 쉬었다 할게요. 예.
예.
가봐요.
아, 진짜 잘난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잘난 척하면.
이해합니다. 제가 할게요.